여기 보시면은 나와 있습니다. 저는 삼십팔 분 육 번 출구로 가면 되고요. 산투스역에서는 한 밖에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거나 그냥 타시면 되는 것 같고요. 한 오 분 정도 바로 다음 정거장에서 내리면 됩니다. 저는 지금 대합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네, 여기도 카페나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아침을 만약에 안 드시고 오시면 여기 카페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비가 미친 듯이 내리기 시작했네요. 어제 비를 좀 많이 맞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몸이 안 좋아요. 여러분 여행 다니실 때 더운 건 괜찮지만 추울 때 다니지 마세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더운 것도 안 좋네요. 더위 먹으면 힘드니까. 사람들이 진짜 많거든요. 미리 예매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꼭 미리 예매하세요. 혹시라도 모르니까. 에이, 저는 이십사 번 칸입니다. 예, 비를 뚫고 가고 있어요. 이십사 번. 방금 어떤 분이 지갑을 잊어버리셨다고, 저는 혹시 몰라가지고 위에다 원래 짐을 많이들 두시는데 요 밑에다 이렇게 짐을 두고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기분이 안 좋잖아요. 뭐 돈 잊어버리면은 아무래도 그래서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찾으셨으면 좋겠네요. 한 세 시간 동안 기차를 타고 포르투에서 리스본 오리엔테역까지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또 이제 열차나 그런 걸 타고 키를 받으러 가야 됩니다. 우와, 근데 건물이 그 요즘 인스타 갬성 그 카페 그건데요? 시멘트. 티켓이 이렇게 생겼고요. 티켓가 오십, 그리고 한 번 타는데 일 유로 오십에서 이 유로 됐습니다. 네, 지하철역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숙, 잡은 숙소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또 요리를 하, 해먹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최대한 부엌이 있는 곳을 찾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스튜디오 같은 곳을 찾게 됐는데 일단 사무실과 원래 숙소의 거리가 꽤 있어요. 한 지하철 타고도 이삼십 분 정도 걸리는 그런 거리예요.
그래서 일단 포르투 같은 경우에는 뭐 숙소, 그 사무실에 따로 제가 가지 않아도 숙소로 바로 가서 이제 아고다로 저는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아고다 메시지로 출입문 비밀번호랑 이런 거를 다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됐는데 여기 리스본은 제가 일단 사무실에 가서 키를 받아와야 돼요. 그래서 키를 받고 뭐 제 신원 확인을 하고 또 여기는 그걸 많이 내더라고요. Deposit, 그 호텔에서 되는 거. 그걸 또 내고 숙소로 왔는데 숙소 찾기가 일단 너무 힘들고요. 그리고 숙소가 지금 사 층인데 엘리베이터가 없고요. 그리고 부엌도 방 안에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따로 있고요. 그리고 방도 되게 좁아요. 이럴 거면 <laughs> 호텔을 하는 게 낫지 싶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다인실을 가고 싶다라는 게 아니시라면 호텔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호텔을 추천드릴게요. 여기가 근데 다행인 거는 시내 중심이에요. 리스본 중심가여서 제가 선택을 한 것도 있는데 뭐 이러면서 배워가는 거겠죠. 아, 그리고 아까 지하철 탈 때 이 티켓 있잖아요. 이걸 버리시면 안 돼요. 이거를 계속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옆에 우선 티켓이 이렇게 넣어놓으시면 티켓이 언제까지 되는데 보통 제가 이거 집어넣으니까 이천이십삼 년인가 이천이십사 년까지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끼신 상태에서 선택을 하셔서 충전을 하셔야 돼요. 전 그걸 모르고 한번 이렇게 꼈다가 빼면은 나오, 그 유통기한이 나오길래 입력이 자동으로 되는 줄 알고 계속 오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계속 끼시고 충전을 다 하시고 마지막에 여기에 이제 금액을 적립을 다 했다 그러면은 뽑으시기 바랍니다. 숙소가 위치는 좋습니다. 나면 바로 여기에 있고, 아, 시내예요, 시내. 일단 한번 시내를 쫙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쪽으로 오니까 날씨가 너무 좋네요. 덥긴 하지만 좋은 여름 날씨예요. 아마 이쪽으로 가면은 그 수도원이랑 에그타르트 파는 가게가 있을 것 같아요. 에그타르트를 먼저 먹어야겠습니다. 제 기분을 올리려면. 근데 리스본 또한 리스본만의 아, 매력이 있네요. 오, 저 위에 저게 엘리베이터라고 하네요. 보이스카우트 아이들이 사탕을 팔고 있어요. <laughs> 귀여운 얼굴로 안 사줄 수가 없는데 저러면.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아름다워도 되는 건가? 엄청 아름답네?
이렇게 바닥에 물 깔고 잡상인들이 팔고 있네요, 물건을. 직접 만들어서 팔찌나 목걸이를 파시는 것 같아요. 어머, 쟤 뭐야? 쟤 여기서 포르투갈 시- 관광지의 특징인가 봐요. 툭툭이.
Alors il a court avec un avec ça.
C'est une tradition. Parce qu'elle a, t'as vu, elle a une couronne et elle se promène. 집회구 시장이구나.
저는 지금 무슨 마켓에 가고 있고요. 저 멀리 강인지 바다인지가 또 보이네요. 포르투도 사람 진짜 많다고 생각했는데 리스본에 비하면 <laughs> 시골이다. 그러니까 뭐 그 도시가 시골이라는 게 아니라 와, 리스본은 진짜 사람이 엄청 많고 그 막 광장이나 사람들 엄청 많이 모일 때는 정말 가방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 그런 인파예요. 뭐 여기저기 버스킹도 되게 많이 하고 볼 것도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눈 잘못 팔다가 지갑에 정말 나도 모르게 없어지는 그런 마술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래도 조금 완전 번화가에서 벗어나니까 한가치네요. 후. 여기 그리고 패션 되게 좋은 사람들 많은 것 같아요. 어, 사람들이 굉장히 패셔너블하고 옷가게나 뭐 이런 것도 많고 명품도 많고 저 멀리 아주 아름다운 강 풍경이 있어요. 타임아웃 마켓을 왔고요. 마트인 줄 알았는데 그냥 푸드코트네요. 이런 뭐 그릇 같은 거 파는 데도 있네요. 차도 팔고 통조림도 팔고.
Oh, this is no eating in here.
예쁘다. 초밥이네. 있어요. 와우. 리스본에서 발견한 한글. 저기 분위기는 굉장히 힙하고요. 어, 젊은이들? 그러니까 다 많아요. 근데 푸드코트만 지금 열려 있어서 다들 이제 마시고 먹고 즐기는 것 같고요. 해산물이 되게 많네요. 여기 근처가 바다라서 그런가?
스페인도 그렇고 포르투갈도 그렇고 이게 유럽 국가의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간판이 굉장히 이뻐요. 막 뭐라고 해야 되지? 정형화되지 않은 그런 간판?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정확하잖아요. 간판을 이제 할 때 도시의 미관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만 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조그맣게 간판들을 많이 해놓는데 그마저도 특색 있게 딱 각인되게 그렇게 디자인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이 많이 발달한 건가? 이쁘다. 좀 여행지를 직접 가서 느끼는 걸 좋아해서 미리 공부를 잘 안 해요. 그러니까 큰 것만 뭐 여기를 꼭 가야 된다 이런 것만 하는데 스페인에 있다가 여기 왔는데 저는 <laughs> 너무 무식해서 포르투갈도 스페인어랑 비슷하겠거니 생각을 했어요. 근데 물론 비슷하긴 비슷해요. 뭐 올라라든지 뭐 차오 뭐 그런 거, 잘가 안녕. 그리고 단어도 비슷해요. 뭐 água는 물이고 그런 것도 비슷한데 일단 발음이 되게 다르고요. 포르투갈 분들이 스페인 말을 이렇게 하는 걸 되게 좀 그러신데 그렇잖아요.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여서 일본말이나 중국말을 하면은 음? 여기 한국인데 왜 일본말 중국말 해? 그런 것처럼. 그래서 그거를 알고 어떤 나라에 갈 때는 좀 그 나라의 언어를 다 알지 못하더라도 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뭐 뭐뭐 해주세요 이런 거 정도는 공부를 해야 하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의 포르투갈어 감사합니다는 obrigada. 네, 여자는 또 obriga다고 남자는 hi. <laughs> How can you say thank you, man?
<laughs> Sim, português.
Obriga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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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rigado, homem.
And woman is obrigada.
Ah, o, sim, o homem não obrigado, sim.
Obrigada, obrigado.
Ah, para o homem, obrigado.
어? 어, obrigado.
Para a mulher, for woman, obrigado.
어?
Obrigada.
Obrigada.
Man, obrigado.
어? Obrigado, obrigada.
Yeah.
Sí.
See you, man.
Ciao.
See you, guys.
그래서 obrigada, obrigado 남자, 여자 성별에 따라 쓰는 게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여자면 obrigada. 아, 또 헷갈리네. 아무튼 성별마다 언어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심한 분수대. 아, 저 친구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요. 아까 제가 삼십 분 한 시간 전에도 저 노래를 들은 것 같은데 아직도 하고 있네요. 대단한 체력들이야.
와, 저러고 하루 종일 노래하려나 보다. 음대생들인가? 남사스럽다 정말. 유교걸인 저는 차마 눈 뜨고 볼 수가 없네요. 남사스러움. 지금 잘하거든요? 아, 예쁘다 싶어서 딱 갔는데 점프수트. 아, 점프수트 이거 화장실 급하면은 찢어버린다고요. 아니, 다 점프수트가 엄청 많아요. 점프수트를 좋아하나 사람들이? 화장실 힘든데? 코에다가 이렇게 끙끙끙끙 깎는 연필깎이네요. 이게 뭐 하는 데인가 했더니 다이소 같은 곳이군요. 근데 디자인이 이쁘네요. 지킬 앤 하이드. 반대쪽은 이게 제 아이폰 십일이거든요. 띠링 엄청 크죠, 컵 사이즈. 한 이 리터 들어가겠는데? 온갖 걸 다 파네요. 학용품부터 뭐 식기, 여행용품, 정원용품, 음식도 팔아요. 솜사탕. 헉, 마시멜로가 왜 이렇게 커, 사이즈가? 마시멜로 사이즈가 엄청 커요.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어? 이거 그거다. 팔찌. 어릴 때 여러분 사신 분. 세계 각국의 옷인가? 뭔가 하나하나 보면 귀엽거든요? 근데 다 같이 몰려있으니까 좀 무서워요. 이 나라는 이렇게 야, 채소 모양, 야채 모양의 그릇이 있더라고요. 귀여운 것 같아요. 사실 지금 대성당에 가고 있었는데 가다가 너무 멋진 걸 발견해서 저도 모르게 사람들을 따라 가고 있습니다. 우와, 엄청나다. 이 그 파리의 개선문까지는 아니더라도 아무튼 그 정도, 아니 그렇게 크진 않다. 아, 그래도 커요. 네. 저기 위에 사람인 건가? 아니죠? 오. 와. 신랑 멍멍이. 와, 엄청 넓다, 광장. 엄청 광장 넓어요. 오, 이렇게 보니까 멋있네. 오.
다 포르투갈 사람들인가? 관광객이 엄청 많네요. 그냥 여기는 코로나가 그냥 완전 끝난 그런 느낌? 코끼리가 있네요. 나 저렇게 저런 거에 코끼리 있는 거 처음 봤어. 뭐야? 검은 옷 보다. 이게 뭘까? 무슨 의미일까? 사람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살짝살짝 움직이는데 돈을 넣어주면 춤을 추나 보다. 돈 누가 넣어봐라. 여러분, 저 낮게 깔린 중간에 구름 보이세요? 구름이 어떻게 저렇게 깔려 있을 수가 있지? 너무 멋있는데? 어머, 귀여워라. 아주 신났네, 잼미들. 이매진을 부르고 있는데 사람들이 콘서트장처럼 따라 불러요. 재미지다. 아니, 바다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봤는데 성당이네요? 그냥 근데 관광지가 아니야. 이렇게 멋있는데. 어머, 어머. 와. 이거 프렌즈에서 그분들이 많이 드시던 거 아닌가? 한번 먹어야겠다. 스페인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좀 날씨가 희한해요. 그늘은 되게 추워요. 지금 그늘이거든요. 아, 추워요. 근데 딱 햇빛 나가면 덥고, 그늘로 또 이렇게 들어가면 아, 추워. 춥고 또 햇빛 나가면 덥고. 정말 신기한 날씨예요. 정말로. 그래서 사람들이 저렇게 다 밑에 있는 건가? 우와, 이 건물 되게 예쁘다. 어머, 희한하네, 이 나무.
지금 전, 전망대 가는 길인데 여기 궁전이래요. 엄청 예쁘네. 지금은 그냥 뭐 식당이나 그런 건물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와서 보는 게 훨씬 멋있네. 지금 노랫소리가 들리시나요? 숙소 바로 앞에 식당이 있는데 거기서 계속 노래를 부르세요. 이제 이따 저녁이 되면 조용해지겠죠. 어쨌든 오늘은 어, 너무 피곤해요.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침에 그렇게 일찍 일어난 건 아닌데 왜 이렇게 피곤할까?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보니까 하루에 그 포르투 여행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쨌든 순례길에서 삼만 보, 삼만 보를 걸었더라면 여행에서는 이만 보를 <laughs> 걸었더라고요. 그러니까 피곤할 수밖에 없지. 그래서 오늘은 일찍 자고요. 내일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은 그 어디지? 엘엑스 팩토리인가? 거기 아침에 일요 마켓이 연대요. 그래서 거기 갔다가 내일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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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제가 이번 여행에서 가장 기대한 곳을 갈 거예요. 바로 어디냐면요. 그거는 최고의 에그타르트를 찾아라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다 아실 거예요. 포르투갈 리스본 하면은 바로 거기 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일찍 잘 예정이고요. 정말 재밌고요. 근데 아직은 포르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사람도 많고 복잡하고. 오늘은 일찍 잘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보러 오세요.